아이고, 이 바닥이 모래 이거 봅세. 이거 얼마나 막 곱딱한 모래들.
아, 예쁘다. 이 바람 때문에 이런 물결이 생겼구나.
저기 이제 물결들 생기고 물들 내려가고, 여기에 이제 나오고 하니까, 아이고, 이게 뭐, 아이고, 여기 푹푹 이제 빠져.
이거 봐요.
아이고, 이 글도 써놨죠, 여기. 여기 뭐 글이라도 하나 쑥 가지망도.
나도 하나 써보자.
아이고, 여기도 이제 객기시서 써놓는 왁. 아이고, 우리 왁왁 제주 사투리를 이제 쓰자요. 왁왁. 아이고, 손가락으로 우리 아주망 잘 섬서. 니 러브 새우. 아이고, 이제 김새우 지니 러브 새우. 이거 사진도 한번 찍고 없어. 사진도 찍고 이 싼물에 아이고 여기 막 오난 좋아하신 게 조천읍 신능리 신능해수욕장을 험비들 도랑 댕겨밤수다야. 아이고, 이제 봄이 나서 오늘이 3월 4일. 이 보름이 바다 보름이라도 아이고 막 선선해요. 자, 이제 오지 마랑 이제 그럽서 이제. 저등 잘들 봤을까? 이제 신릉 해수욕장 바닥을 지금 이제 보여준 거라 양. 아이고, 여기들 우리 아주망도 우리 보조 아주망 머리 막 보름에 올려놓은. 어등이 이제 왁왁 제주 사투리 배우기 뭐 이제 신릉문안 이제 느낀 거 한번 걸어봅소.
제주에서 여기가 제일 예뻐요.
아, 여기가 여기 옴팍 파져 놓으니까 아, 이래 싹 안으로 싹 들어오면 이제 물이 그게 꽉 차고 하는 데인데 여기가 이제 아주 멋져요.
예, 중간중간에 다 있고. 응. 완전, 완전.
이게 제주 바닥에는 이 풀, 이 해초풀 이게 아주 더
해초풀이에요? 아니면 완전 엉덩이처럼
이름은 나도 잘 모르난 나중에 이제 댓글로 이제 달아놓으면 되나냐.
가시나무.
자, 여기 냥 신능리 아프리카 게스트하우스. 여기로 쭉 가면 이제 함덕해수욕장 나오고, 여기를 이제 제주에선 성창이래 놓죠. 성충.
성창?
성창, 성창.
성창?
그 성창이 보면은 이 선창가를 옛날에는 성창, 성창 영영거 닮아봐요.
아,
여기가 여기 물이 확 빠지는 들 막 돌들이 멋지고 해요. 보기가 좋고 크고 저쪽 게스트하우스 이제 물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지금 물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저쪽 용천수 나오는 데에서 여기 물 나오게끔 이 도크처럼 이제 해놓은 거 이제.
이 참나무 자생지.
자, 이팝나무 법서 이게 얼마나 이거 멋질 거예요.
이건 수백 년 된 나무 같아요.
예, 이게 오래대형의 나무들이 아주 이제.
멋지다.
자, 게스트하우스. 예, 뭐, 이 제주에 오면은 여기서 매일 찍고 우리 기인과 같은 아프리카 게스트하우스다. 아유, 한번 올라가. 게스트하우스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회를 이거 어디서 사온 거 봐?
예, 그 조천수산에서 사왔어요. 여기 근처에 있어요.
아, 조천수산에서.
예, 예.
이거 얼마나 했을까?
1.7kg에서 1kg당 37,000원이에요.
1kg당 37,000원.
예, 자연산은 1kg에 37,000원, 그 양식은 32,000원.
아우, 식초 냄새하고 피곤해. 촌장님 계십니까? 아이고, 우리 촌장.
안녕하세요.
이야, 본부장님 왔어.
짠 일이야?
<laughs> 여기가 촌장이다, 촌장 우리.
커피?
커피 좋지. 두 잔. 각시도 와서. <laughs> 자, 우리 아프리카 게스트하우스 우리 촌장님. 신흥에 오면 꼭 들르는 명소 중에 하나인데,
물고기는 대만 당국이 잠수함 정비를 위해 12대를 풀어줄
자, 안에 보면 게스트하우스. 여기에서 또 마을로 가기 전에도 왕 막 저기 돼서 문수야 문수야 불러도 나오지도 않아.
어디 데끼 있어?
저기서.
데끼 티서 부르면 들리나?
자, 왁왁 제주 사투리 오늘은 특별히 아프리카 게스트하우스 우리 촌장님, 우리 문수 하르방 대사 이제는 아즈방이죠. 아즈방하고 가즈방이 좀 환디하는 시간. 여기 한번 소개를 해줘요. 소개할 거 없어 그냥 왕 보면 되죠.
왕관갑.
<laughs> 왕 반갑소. 아, 영행정행 찾아오면 되는 거나. 그런데 여기 기능성이 참 좋습니다.
아니요, 저희 그 친구는 인천 사람인데 친구랑 저랑 동호회에서 만났어요.
하고 연결되고 해안도 경사는 그래도 신흥바닥이 어떤가는 페이스북에 그렇구나.
그러니까 상동호회 저밖에 거기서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페이스북 이게 톳 잡아온 거랑.
아, 끝났구나, 이제. 저, 판 갈랑 갔어.
응? 아니 지금 어디 다른 그러니까 다른 데 갈 거라 놓으니까.
그거 엄청 많아, 이거. 그거 했다. 택배로 붙이를 해.
<laughs> 대표로 붙이려네요. 그것도 좋다마는. 이 신흥을 잘 지켰죠.
예?
경성이.
아닙니다.
혹시 인스타 하세요? 네. 난 마카 좋아요.
아, 얼마 전에 쌀
난 마카 좋아요.